도착했어요. 다른 집을 구경하고 있는 어머니. 손바닥에 있는 엄마.
아, 이거 중국 요리네.
들어가 볼게요.
정확히 8시에 들어가?
응.
<laughs> 가자.
고고! 8시에 예약했어요. 들어가도 되나요? 반가 반가. 너무 닮았어.
불빛이 좋아서.
네, 식사 시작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트러플 오일로 마무리했습니다. 다 드신 그릇 위로 올려주시면 제가 치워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 네, 아지로 만든 아지 이소베마키랑 반딧불 오징어인 호타루이카 올려드릴게요. 아지 이소베마키는 와사비랑 간장 곁들여 드시고요. 호타루이카는 밑에 있는 스미소 찍어가지고 드시면 되세요.
이 카메라로 보여드릴게요.
밥이랑 잘 비벼 드시면 전복입니다. 옆에 있는 레몬 소금에도 곁들여 드시면 되세요.
아주 기가 확 살았네.
청어.
청어입니다. 요게 평소에 드시던 거랑 다르게
과일. <laughs> 전어철인데 전어래요. 전어 말고 후어는 없나요?
저는
최고다 최고. 응, 너무 맛있어.
근데 번째리 비인 거 하지?